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대외협력팀 김미령입니다. 네, 오늘 행사는 저희가 경과보고 그리고 진정주 박사님 특강, 그리고 발전기금 전달식, 장학증서 수여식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행사에 와주신 내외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이신 진정주 약국 및 진약사몰 대표이신 진정주 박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상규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창규 행정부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광우 약학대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재우 대외협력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중범 대외협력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진정주 박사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정주 박사님은 서울대학교 농과대학 재학 중 진로를 변경하시어 우리 대학 약학대학 90학번으로 입학하셨습니다. 이후 1999년부터 27년째 경기 안산시 소재의 진정주 약국을 운영하며 국민 건강 증진에 힘쓰고 계십니다. 박사님께서는 약국 초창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도전과 성장을 이어오셨습니다. 아쉽게 건강 악화로 2차 시험을 포기하셨지만 1년 만에 사법고시 1차 시험에 합격하시는 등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도전 정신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한방과립제 생기산을 통해서 큰 성공을 이루셨고 2018년과 2020년에는 약학과 건강의 균형 잡힌 삶을 주제로 한 도서 아파도 괜찮아 내 몸이 웃는다를 출간하셨습니다. 현재 유튜브 채널 진약사톡과 진약사의 기도학교를 운영하시면서 두 채널의 구독자 수가 약 48만 명에 이를 정도로 약학계의 대표 인플루언서로 활약하고 계십니다. 진정주 박사님은 모교와 후배들을 위해 2019년 진정주 장학금 설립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진정주 장학금 6억 1,900만 원, 파이퍼 교육시설기금 10억 원, 약학대학 발전기금 2억 5천만 원, 약학대학 장학기금 1천만 원, 현물기부 500여만 원 등 총 학교에 기부하신 금액만 약 19억 8,900여만 원에 달합니다. 그에 더해서 중앙대학교 병원에도 10억 300만 원, 부군이신 박찬선 대표님의 1억 원 기부까지 합하면 학교와 병원 합산해서 총 30억 원이 넘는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이렇듯 진정주 박사님께서는 자신의 성공을 사회와 나누시면서 국민 건강 증진과 의학 지식의 사회적 접근성 향상 등 사회에 기여하신 공로를 인정받아 2022년 중앙대학교 명예약학박사 학위를 수여받으셨습니다.
진정주 박사님의 따뜻한 나눔으로 2019년부터 올해까지 총 213명의 학생들이 장학금 혜택을 받았으며 올해는 기부자 서류심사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인 학생들에 대한 추가 지원을 포함해 총 1억 100만 원의 장학금을 50명의 학생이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장학금을 수혜받은 학생들이 진정주 박사님의 아름다운 모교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자랑스러운 중앙인으로 성장하길 바라며 이렇게 재학생들의 학업 지원과 학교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신 진정주 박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진정주 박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박성기 총장님께 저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디 갔어? 제가 써놓은 게 있는데 이 써놓은 걸 가지고 있는 어디가 계신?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총장을 한 지 이제 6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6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꼽아라. 그러면 오늘 여기 와 계셔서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진정주 우리 개인적으로는 후배님, 또 공식적으로는 우리 약사님, 박사님 의 만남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그 2000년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막 창궐할 때였죠. 사실 돌이켜보면 코로나가 이렇게 뭐 감기 정도로 이렇게 느껴지는 거서 지금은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2000년 2월 말 3월 초에 당시는 굉장히 심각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모든 사회가 이렇게 막히고 또 그러니까 우리 사회 자체가 작동하지 않았던 이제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생활에도 이제 굉장히 큰 영향을 주었죠. 또 좀 어렵게 학업을 이어가는 우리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생활이 좀 되게 어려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경제가 급격하게 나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의 삶이 굉장히 궁핍해졌고 희망도 많이 사라졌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 사실은 이제 우리 진정주 박사님이 혜성처럼 나타나셔가지고 정말 많은 희망을 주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감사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가끔 이제 이런 기부, 이제 이런 장소나 시간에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려요. 사실은 이 기부라는 게 필요한 곳에 이렇게 그 어떤 뭐 재정적인 어떤 지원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거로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런 어떤 흐름 속에서 자신들한테는 굉장한 반전의 어떤 계기가 올 수 있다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처럼 중앙대학교를 이제 4년을 졸업을 하고 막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할 때가 있었어요.
날이 나한테 열린 거니까. 새 날에 그날에 있을 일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오늘 어제 저녁에 내가 힘든 일이 있어서 울다가 잠이 들었어도 아침이 왔다라는 것은 나한테 새 날이 열린 거예요. 새로운 가능성이 있는 한 날을 하나님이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뻐요. 주로 몸이 아플 때는 밤에 많이 아프거든요. 여러분 어렸을 때 아팠던 기억이 나요? 엄마가 밤새 여러분 간호했던 그런 생각이 나나요? 주로 밤에 아파요. 왜 기침을 해도 다 밤에 기침을 하잖아요. 잠 못 자게. 밤이 항상 힘들어요. 밤에 쓴 편지는 못 붙인대요. 사람들이 죽고 싶은 그런 극단적인 생각도 주로 밤에 많이 하는데요. 아침이 오잖아요. 아침이 오면 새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런 씨앗의 생각, 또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온다라는 이런 생각이 우리한테 굉장히 건강한 마음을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꿈을 꾸는 자가 되세요. 정말 힘차게 꿈을 꾸세요. 꿈을 꾸는 데는 에너지가 들어가요. 본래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연스럽게 꾸는 꿈은요, 그냥 망상일 뿐이에요. 정말로 어떤 내 인생을 바꾸고 빛을 내게 하는 그런 꿈은 굉장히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근데 에너지가 들어가는 만큼 지금 현재 결핍과 불안한 상황에 있는 나를 붙잡아줘요. 그 꿈이. 근데 이 꿈이 대학에서 어떤 직업인으로 가기 위한 그 꿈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할 때도 이 꿈을 꿔야 돼요. 그래야 둘이 다퉈도 이혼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린 애기들도 우리가 그 아이를 엄청 이뻐하잖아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무엇이 될지 궁금해서 이쁜 거예요. 새로운 싹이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미래의 가능성이나 꿈이 없을 때는 모든 것이 빛이 바래져요. 우리가 이 중앙대학교는 제가 생각할 때 최고로 꿈꾸기 좋은 둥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교가 크고 있거든요. 이미 학교가 다 커버렸으면 내가 할 게 없어요. 저는 서울대에 들어가서 농대에 잠깐 다니다가 관두고 왔는데 정말.
30 진정주 박사 약학 90학번 진정주 약국 진약상홀 대표. 귀하는 본교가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함께 성장하는 중앙대학교의 비전에 동참하여 소중한 발전기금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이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0월 28일 중앙대학교 총장 박상규. 기금장학 제2025-84호 장학증서 인문대학 역사학과 이다은. 위 학생은 2025학년도 2학기 진정주 장학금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이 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함. 2025년 10월 28일 진정주 약국 진약상홀 대표 진정주. 중앙대학교 총장 박상규.
안녕하세요. 이번 진정주 장학금 장학생으로 선정된 생명과학과 김수연입니다. 우선 본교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장학금을 마련해 주신 선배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가장 힘들고 서러웠던 점이 이제 맛있는 음식을 밖에서 사 먹고 싶은데 아무래도 식비가 비싸고 부담이 되다 보니까 그 메뉴를 보지도 않은 채 가장 저렴한 4,000원짜리 학식을 먹으러 가는 이 길이, 매일 그러는 길이 서럽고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장학금을 통해서 먹고 싶은 음식을 사 먹으면서 이제 에너지도 충전하고 그 에너지를 충전한 채로 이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생겼다는 것이 가장 기쁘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만큼 열심히 학업에 더욱더 임하면서 저도 꼭 선배님처럼 나중에 사회에 환원하고 보답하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한 손으로 하트랑 오는 거 가능할까요? 하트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